경기 광주 곤지암리에 위치한 숲세권 신축빌라입니다. 경강선 곤지암역까지 도보 칠 분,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삼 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고요. 생활 인프라도 도보 십 분 내로 이용할 수 있어 도보 생활권이 가능한 최고의 입지입니다. 현관 전실은 매우 넓고 넉넉한 신발 수납장과 띄움 시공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관 바로 옆 공용 욕실은 샤워부스를 포함해 편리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. 거실은 넓은 면적으로 개방감이 뛰어나며 우드와 마블 아트 월 디자인으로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. 주방은 십일자 대면형 구조로 설계되어 동선이 편리하고 넉넉한 식탁 공간 덕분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용도실 겸 팬트리는 넓은 면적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 안방은 큰 환기창 덕분에 채광이 좋고 가구 배치에도 제약이 없어요. 부부욕실은 아담하지만 실속 있게 구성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도 넓은 면적으로 활용도가 좋고 붙박이장이 시공된 발코니까지 갖춰져 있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. 마지막 방도 충분히 넓어 활용하기 좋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넓은 다락 공간은 적당한 층고로 설계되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수납 공간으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 숲세권 입지, 완벽한 인프라, 지금 바로 집조아로 문의하세요.